할렐루야. 9월 21일 화요일 아침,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옵니다. 우리의 발걸음에 등이 되시고 우리의 길에 빛이 되시는 주님의 말씀 묵상하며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들 깨닫고 분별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다 같이 조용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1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이 교훈은 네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생명의 삶 순서에 따라서 사사기를 마치고 오늘부터는 디모데전서 말씀을 함께 묵상하게 됩니다. 디모데전서는 사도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보낸 서신입니다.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를 보통 목회 서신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그 이유는 교회의 조직과 교리와 같은 목회적인 내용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디모데는 갈라디아 성의 루스드라 출신으로서 디모데의 어머니는 유대인이었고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디모데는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서 태어난 사람이라는 것이죠.
디모데의 유대인 어머니 유니게는 디모데를 믿음으로 잘 양육합니다. 그래서 디모데가 모세 오경을 비롯한 구약을 잘 알고 있던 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디모데는 바울을 만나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합니다. 그리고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그의 신앙이 점점 깊어졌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를 믿음 안에서 참 아들이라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신뢰받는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가 개척한 교회들, 데살로니가 교회, 고린도 교회, 빌립보 교회, 그를 파송하기도 합니다. 디모데 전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다가 풀려난 후에 쓰여진 것으로 여겨지는데, 반면 디모데 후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다시 갇히게 되어서 그의 임종의 마지막 직전에 쓰여진 것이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디모데 전서의 중심 내용은 에베소 교회에 머물고 있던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를 외부의 이단 사상으로부터 순수하게 보호하고 또 내적으로 성숙한 신앙생활을 하도록 지도하라는 그러한 목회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1절과 2절은 디모데를 위한 축복, 7절에서 11절은 바른 교훈과 다른 교훈에 대해서, 7절부터 11절은 복음과 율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1절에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스스로의 사도직을 규정하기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목적이 아니라, 나의 의지가 아니라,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과 뜻에 의해 세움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체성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정체성은 뿌리와도 같습니다. 정체성이 흔들리거나 바로 서지 않는다면 그 위에 자라는 기둥과 가지, 열매들 또한 풍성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정체성을 이러한 질문으로 바꾸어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여러분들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스스로를 어떻게 규정하고 계십니까? 베드로는 이렇게 자신을 말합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되었다. 이것이 바울의 정체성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본회퍼 목사님은 나치 정권에 항거하다가 붙잡혀 감옥에서 순교하시게 되었습니다. 그가 그곳에서 마지막에 남겼다라고 하는 Who am I? 라는 시에서 본회퍼 목사님은 자신의 정체성을 돌아보며 깊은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결론은 이것이죠. Who am I? 나는 누구인가? 오 하나님, 내가 누구이든 당신은 나를 아십니다. 당신이 아시듯 나는 당신의 것입니다. 본회퍼 목사님의 고백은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든지 간에 하나님, 주님은 저를 아시지요. 당신이 아시는 것처럼 나는 당신의 것입니다. 이렇게 스스로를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분들에게도 이러한 물음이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3절부터 6절을 보면 바른 교훈과 다른 교훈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해보면 바른 교훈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따라 복음을 믿어서 죄 사함을 받아 구원에 이르게 하는 가르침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바른 교훈을 받아들인 사람은 선한 양심과 순전한 믿음을 갖게 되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사랑하며 살게 되는 사람들입니다. 반면 다른 교훈도 있습니다. 이 교훈은 믿음이나 구원에 관하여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다툼만 하게 하는 신화와 끝없는 족보 이야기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신화라고 하는 것은 사상이나 철학 또는 세상 지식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이러한 세상 철학, 이러한 지식, 족보 이런 것들은 필요 없다, 악하다 이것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이 말하는 포인트는 7절처럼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한다. 즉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남들보다 높아지려고 하고 자랑하려고 하고 드러내려고 하는 그것들, 이러한 것들은 복음의 가르침과 위배되기 때문에 다른 교훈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바울은 8절에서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즉 바른 교훈과 다른 교훈을 가르는 차이는 그 교훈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하는 그러한 마음의 문제에서 시작한다는 것이고, 그 교훈 앞에 어떻게 반응하는가 실천의 모습으로 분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바른 교훈을 받아들인 사람은 선한 양심과 순전한 믿음을 갖게 되고 사랑의 실천으로 그 바른 교훈이 증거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복음은 높아지려는 마음으로, 드러내고자 하는 마음으로 그것들을 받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교만하게 되고 다른 사람보다 우월함을 드러내게 되는 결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교훈의 내용도 문제입니다. 거짓 가르침들이 있습니다. 이단들, 거짓 교사들의 교훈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에 영민하게 반응하여서 분별하고 철저하게 경계해야 합니다. 그런 미혹들에 빠지지 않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더 우선되어야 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받아들이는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사도 바울 당시에 어떤 사람들은 율법을 생각할 때 그것은 다른 복음이다, 거짓 복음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율법을 통해서 사람들을 정죄하고 그것들을 통해서 자신들을 드러내는 교만의 도구로 삼았기 때문이죠. 그러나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율법 또한 그것을 그 의도에 맞게 잘 선용한다면 선한 도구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반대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도 그것을 알아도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 또한 사랑의 실천 이러한 것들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남을 낮게 여기는 교만의 도구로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는 도구로 사용하게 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그렇게 가르친 적 없다. 나는 그렇게 하라고 말한 적 없다. 그것은 내가 말한 복음이 아니다. 성경은 복음에 대해 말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으로 초청하셨다. 그 구원의 길로 부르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을 생각해 보면 먼저는 우리가 무엇이간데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로 우리를 구원의 경륜에 초청해 주셨는가? 은혜이고 감사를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말에는 다른 의미도 있지 않습니까? 그 초청에, 그 부름에 응답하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 그 구원의 길을 열어주었으니 그 길로 우리에게 나아오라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9절을 보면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무조건 구원을 받으리라 이것이 아니라 조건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를 아낌없이 내어주셨습니다. 가장 낮은 모습으로 가장 낮은 자리에 오셔서 가장 낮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보혈의 대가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들로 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은 이 복음의 진리를 정말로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 복음 앞에서 여러분들은 스스로를 어떻게 규정하시겠습니까? Who am I? 여러분들은 누구입니까? 또한 이 복음의 교훈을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래서 지금도 나의 삶을 움직이는 살았고 운동력 있는 교훈으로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마지막에서 이 복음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이라고.
간절히 바라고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나는 주님 앞에 또한 이 복음의 교훈 앞에 어떠한 사람인가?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어떻게 믿음의 실천을 행하고 있는가? 오늘 이 물음과 또 그 물음에 대한 믿음의 결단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렇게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근본을 주님 앞에 물으며 주님 안에서 나를 찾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는 누구입니까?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일꾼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우리 가운데 분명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깨우쳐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할 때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초청하신 그 구원의 길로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우리가 나아갑니다. 그렇게 반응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 그 문턱에서 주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단의 순간에 머뭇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주여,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결단하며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하며 오늘 하루 시작하겠습니다.